애기들도 그렇다. 뱃속에. 핏덩이라도 삶의 의지가 강한 게 있다고 그래. 그럴 때는 이제 아랫배 쪽이라든가 윗배 쪽이라든가 그런 쪽으로 막 아프시기도 하고, 그게 또 병원 간 병명도 없고, 어떤 분은 막 허리가 끊어질 것 같고 골반이 아프고 뭐 그런 증상들을 얘기하시더라고.
음, 병원도 어.
같이 기생을 하면서 살라고 그런다고 보면 돼.
지난번에 태아령에 대해서 한번 잠깐 얘기를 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남자도 태아령이 붙을까 였던 주제였던 것 같은데, 오늘 주제는 요즘에 환경적 요인 때문에 자연유산 하신 분들 꽤 많잖아요.
그렇지.
그런 경우에도 태아령이 붙나요?
그런 경우에도 붙는 경우가 있어.
안 붙는 경우도 있고.
안 붙는 게 사실은 더 많은데 붙는 경우가 있어. 노인네도 아이고 내일 모레 죽어야지 죽어야지 하는 사람들이 많거든.
네.
근데 막상 죽을 때 되려면 살라고 발버둥 쳐. 애기들도 그렇다. 뱃속에. 핏덩이라도 삶의 의지가 강한 게 있다고 그래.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자연유산이 됐어도 령으로 남는 경우가 있대.
음,
그래서 우리가 보통 태아 천도제 이런 거 하잖아.
네.
그런 게 필요한 사람들도 사실은 있어.
선생님, 이거는 태아령이 붙었을 때 나한테 <laughs> 태아령이 붙었는지 알 수 있는 방법.
본인이 알 수 있는 거는 별로 없어. 근데 이제 좀 기감이 발달되거나 예민하신 분들은 선몽을, 꿈을 꾼다든가, 이렇게 몸이 아픈 것도 그냥 일반 몸이 아픈 거하고 좀 달라. 그럴 때는 이제 거의 뭐 이렇게 아랫배 쪽이라든가 윗배 쪽이라든가 그런 쪽으로 막 아프시기도 하고, 그게 또 병원 간 병명도 없고, 어떤 분은 막 허리가 끊어질 것 같고 골반이 아프고 뭐 그런 증상들을 얘기하시더라고.
음, 병원도 어, 선몽은 보통 어떤 꿈을 꾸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나. 근데 그분들이 그게 그것 때문에 그런지 또 모르신다는 거지. 근데 우리는 이제 내가 뭐라고 그랬어? 그것도 공수다라고 얘기했지.
네.
그래서 알 수가 있는 거야.
그때 태아령 관련해서 만약에 선생님께서 보이시는 게 있다면 그거는 사주가 아니라 이제 신점으로 떠보시는 거예요.
그렇지, 신점으로 보지. 근데 이제 가끔 점 보다가 그럴 때 있어. 엄마 자식들 중에 놓친 자식 있어요? 하고 물어봐. 예, 있어요. 그래서 그게 문제가 되나요? 아니, 그냥 그렇게 보이는 것 뿐이지 문제는 아니에요 라고 얘기해.
그러면 선생님, 태아령이 있다고 하더라도 똑같이 살아가도 되는 사람들이 있는 거네요.
있지.
영향을 안 받는 거죠.
맞아. 그러니까 이게 꼭 영향을 받는다? 안 받는다라고 얘기를 못 하는데 그렇게 받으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야.
네. 그때는 이제 그 증세들로 알 수 있고,
증세들로도 알 수 있고, 그런 경우에 형제한테 또 해코지하는 태아령도 있다.
다음번에 태어난 아이한테 해코지하는.
그치, 맞아. 이미 태어난 형아라든가 언니라든가 또 그럴 때는 이제 아이들한테 문제가 생기지. 같이 기생을 하면서 살라고 그런다고 보면 돼.
그래서 그때는 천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천도해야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laughs>
선생님, 이건 좀 다른 질문이긴 한데, 낙태하는 경우에 낙태하는 사주팔자도 있나요?
낙태하는 사주팔자는 없어. 낙태하는 사주팔자 있으면 낙태한 줄 다 알게? 모를 수가 없지. 그거 모르면 안 되지.
아, 선생님 보셨을 때?
그렇지. 근데 사주팔자에 그게 나오지는 않아.
그건 다른 부류네. 사주에도 나오진 않는 거네요.
근데 이런 경우는 있어. 개월수로 봐서 7개월이 넘은 아이들 경우에 낙태를 했을 경우에 나와. 자식 하나 없앤 걸로 나오거든.
그런 차이는 좀 있어. 이 정도 아이가 꽤 컸을 것 같은데 내가 한 7, 8개월, 8, 9개월 정도 그런 경우가 한 번씩 나타날 때가 있어, 사주에.
그러면은 사주팔자는 있는 거네요.
어떻게 보면 있는 거지. 근데 초기 때 이런 거는 솔직히 안 나타나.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친구는 형제일신에 죽은 형제가 있다든가 그런 것들이 나타나. 그래서 이미 사람의 형태를 갖췄을 때 그걸로 보는 거야.
그 전에 사람 형태 갖추지 않았을 때였으니까 나타나지 않았다.
그렇지. 그래서 그렇게 나타나지 않나 생각은 하거든.
음,
정확히 그렇다 뭐 한다 판단은 못 하는데.
음.
그리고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엄마 첫째가 아들이어야 되는데 첫째가 딸이라고 그럴 때 그럴 때 있어. 첫째가 아들이어야 되는데 아들 하나 잃었어요. 첫애가 아들 맞아요.
근데 그때도 7개월 이후인 거죠, 선생님?
그치, 그런 경우도 있었고 낳자마자 그런 경우도 있었고.
아, 그쵸, 맞아, 맞아.
그렇지.
안타깝네요.
안타깝지.
음.